자, 반갑습니다. 저는 꾹티비의 꾹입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 충격적이게도 우리 인간들의 뇌는 점점 돌덩이처럼 굳어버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 손을 많이 움직이면서 이 뇌를 사용을 해줘야 되는데 요즘에는 기술 발단, 아니 기술 발단, 아니 발, 발, 이거 막 굳었잖아, 이거 막 굳었어! 기술 발달이 돼가면서 옛날에는 손으로 했던 것들이 많이 자동화가 되었습니다. 예를 들어서 설거지, 요즘에는 식기세척기가 등장을 하면서 이렇게 손으로 직접 하시는 분들이 많이 늘었습니다. 뭔 소리야? 이 꾹티비 또한 머리가 굳어버리는 거를 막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오랜만에 이 손을 직접 사용을 하면서 단단하게 굳어버린 이 돌덩이 같은 이 뇌를 한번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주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의 컨텐츠, 짜자잔! 특이한 퍼즐 오 탄입니다. 어, 난이도별로 풀어가면서 뇌를 그냥 액체괴물로 만들어보도록 하죠. 바로 가보도록 하죠. 졸졸졸졸졸졸졸졸. 아! 꼬고리. 어, 일단은 이 친구들이 상당히 어려웠던 걸로 기억이 나거든요. 어, 이렇게 별 하나짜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별 여섯 개까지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 하기 전에 자, 요거부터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워밍업을 좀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친구는 이제 와이어퍼즐 십이 종이 어, 들어가 있는 어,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요걸 하면은 사고력이 향상이 된대요. 쇠줄 같은 어, 그런 녀석들이 이렇게 베베 꼬인 모습을 볼 수가 있네요. 너무 쉬워 보이는데? 얘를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게, 이게 이렇게 풀라는 거야? 이렇게 풀면 사고력 향상! 자, 다음 거. 오, 이거 좀 어려워 보인다. 양쪽으로 이런 식으로 동그란 와이어가 두 개가 들었거든요. 요거를 이제 풀라는 건가? 이게 빠져? 빠질 수가 있는 구조야 이게? 아, 지금 여기 보시면은 살짝의 공간이 있습니다. 요쪽에도 이런 공간이 있죠. 요쪽에도 이런 공간이 있단 말이에요. 얘를 빼야 되네 서로. 어! 풀어서! 제가 그래도 퍼즐 경력 벌써, 야, 근데 이거 되게 재밌다. 간단하면서도 조금만 생각해보면 여러분들도 할 수 있... 아니요, 여러분들은 못할 수... 마지막 하나만 해보고 본격적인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요거 좀 어려워 보인다. 이야, 이거 완전 꼬일 대로 꼬였구만. 요 링 두 개를 빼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요거랑 요거랑 요런 공간 보이시죠? 요 쇠떼기 공간, 요거를 또 이용하면은 뺄 수가 있어요. 좋았어. 예, 마스터했습니다. 좋았어. 별 하나짜리부터 한번 사냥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호, 아주 간단하게 보이는데 어, 이런 식으로 지금 서로가 어긋나 있습니다. 어, 요거를 이런 식으로 정확하게 딱 맞춰서 이렇게 이제 만들라는 뜻이네. 어떤 식으로 되어 있는지 보면 돼요. 어어! 갑자기 분리됐어. 오, 자석이 있어. 요 끝에가 이런 식으로 붙어. 자, 이걸 뒤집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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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어? 요거를 반대로 요 안쪽부터 말고 들어가는 거야. 이런 식으로. 되잖아! 이렇게 들어가면 왜 이래? 아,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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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아!
봤어요? 봤어? 내가 풀었어! 내가 너 봤어?
아니요, 죄송해요. 졸았어요, 형님.
와우! 일 단계 클리어! 자, 다음으로는 이렇게 어, 삼 단계를 두 개를 사왔습니다. 어, 일 단계를 너무 쉽게 풀어버리면 확 어려워져야지. 그래서 삼 단계 퍼즐 두 개를 구매를 해왔고요. 어느 거부터 해볼까요, 여러분들? 요거! 요거! 말을 해요, 여러분들. 대답하라고! 자, 요거부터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캐스트 스타라고 적혀있네요. 오, 이거 되게 멋있다. 옛날 유물 같은 어, 그런 느낌이 드는 퍼즐입니다. 여기 가운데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이런 별이 있습니다. 얘를 빼면 되는 것 같아요. 아하, 이거 알겠네. 이거 보세요. 지금 별이 이런 기둥들이 길이가 지금 전부 다 다르단 말이에요. 이렇게 길쭉한 것도 있고 어, 이렇게 짤뚱한 것도 있단 말이에요. 공간들을 잘 활용하면 돼요. 아하, 이런 거는 너무 쉽다. 이런 식으로 갔어. 좋았어. 이 짤뚱한 거를 뒤쪽으로 딱 넘기면서 그렇지. 돌려가지고 이 정도 난이도는 돼야 풀고 나서 좀 더 뿌듯하지. 오케이, 좋았어. 이 정도 스트레스는 행복한 스트레스죠. 완벽하게 이 두뇌 설계에 의한, 계산에 의한, 죄송합니다. 아니, 요 퍼즐을 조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풀려버리네. 아, 너무 쉽게 풀었습니다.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
아, 잠깐만요. 아, 이거 너무 쉬운데? 자, 그러면 두 번째 삼 단계 한번 도전해볼게요. 큐브 자체는 굉장히 간단해 보이거든요. 이런 식으로 안에 있는 은색깔을 빼내라. 이것도 뭐 별거 없습니다. 역발상으로 생각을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일단은 어... 아니 뭐 잡히는 것도 없고, 오! 오! 튀어나와서 얘를 딱딱 돌려주고, 그러면 다른 애가 같이 튀어나올 거야. 그렇지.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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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어! 어! 오! 많이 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자, 많이 빠졌어. 자, 좋았어. 이거 봐. 오! 어? 어? 내가 많이 똑똑해졌구나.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은데 이런 거? 이 꾹티비의 뇌를 더 말랑말랑하게 했다가는 귀로 뇌가 흘러나. 어쩌던 간에 삼 단계로 클리어. <laughs> 자, 바로 사 단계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삼 단계가 보통 칭호를 얻을 수가 있구나. 아하, 네 개로 가면은 이제 어려우. 육 단계는 그랜드 마스터. 좋아. 자, 요거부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 큐브 진짜 예쁘게 생겼어. 오케이, 어때요? 제 반지? 딱 풀, 풀면은 요런 모양이 돼요. 손을 떼자마자 이렇게 풀리는데 요걸 다시 반지 모양으로 만들라는 거구나. 왜? 왜 그래야 되는데 내가 왜 왜? 일단은 은색이랑 금색이 딱 맞물릴 때까지 찾는 거예요. 이게 어떻게 들어가냐고. 여기에 여기에 들어가야 되는데. <laughs> 아하. 급할수록 돌아가라. 급하면 빨리 가야지! 어우, 스트레스 받아. 아니 이게 어떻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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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개 붙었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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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 어? 아! 봤죠 여러분들? 포기하지 않는 자가 이런 성취감을 얻어냅니다. 아, 보셨죠? 아! 자, 요 퍼즐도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비슷한 거네. 아, 이거 비슷한 거라 안 해도 되지 않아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지루할 것 같은데. 어, 요 상태로 바로 한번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것도 비슷해. 그, 그대로 올려주면 되잖아. 에이, 재미없어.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지만 요거는 여러분들이 풀 수 있게 제가 해법을 드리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꼬고리. 자, 마지막으로 어, 요 그랜드 마스터 별 여섯 개짜리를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습니다. 와, 이거 벌써부터 스트레스가 잔뜩 쌓이는데? 이 꼬여있는 거를 이제 세 개로 분해를 하면 되는 것 같습니다. 와, 이거 그랜드 마스터잖아요. 그쵸? 와, 이거 호락호락하지 않은 녀석 같거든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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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자기 옆으로 이동했어? 천천히 하면 돼요. 천천히. 여기에 얇은 홈이 있죠? 어, 이 홈으로 갈 수 있는 길이라고는 여기밖에 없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죠? 어, 여기 얇게 이런 식으로 지금 어, 뭔가 펴, 쇠대가 펴져 있단 말이에요. 여기를 그 홈으로 지나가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쪽, 이쪽으로 빠지는 거죠. 무슨 말인지 잘 이해 못 하시겠죠? 아니, 이게 어떻게 되냐고. 이게 어떻게 되냐고. 오, 오, 오. 그렇지. 나와, 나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더 벌렸어. 이거 어떻게. 천천히 하면 돼. 천천히. 와, 진짜 모르겠다. 와, 진짜 너무 어렵다. 와. 아우. 아! 지금 여러분들 보시기에는 아까랑 비슷한 것 같죠? 근데 굉장히 많이 발전을 한 거거든요, 이게 사실은. 오케이. 자, 마음을 비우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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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얘, 얘가 또 안 빠지네, 이거? 아, 진짜. 아, 왜 그러냐고, 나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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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보셨습니까? 결국에는 풀어냈습니다. 진짜 도대체 제가 어떻게 푼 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다시 결합하라 그래도 못하겠네요. 결국에는 그랜드마스터 칭호 얻어내면